안녕 친구들, 루나입니다. 오늘 제가 해리포터 저주받은 아이 책을 읽어볼 건데요. 1부입니다. 우리 이제 1막 5장 한번 읽어볼게요. 마법부 해리의 사무실. 헤르미온느가 어지러운 해리의 사무실에 앉아있다. 그녀 앞에는 서류 더미들이 쌓여있다. 그녀는 서류 전부를 천천히 살펴본다. 해리가 황급히 돌아온다. 땀에 생긴 칠과상에서 피가 흐른다. 헤르미온느, 어떻게 됐어? 해리, 사실이었어. 헤르미온느, 시어도르 노트는? 해리, 구금됐어. 헤르미온느, 시간여행 장치는? 해리는 시간여행 장치를 꺼내 보여준다. 장치가 매혹적인 빛을 발견한다. 이거 진짜야? 정말 작동해? 한두 시간만 돌리는 게 아니라 더 전으로 돌아갈 수 있어? 아직 아무것도 몰라. 그 자리에서 시험해보고 싶었지만 다행히 현명한 판단을 내렸지. 어쨌든 우리 손에 들어왔네. 정말 갖고 있을 생각이야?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 같은데 잘 봐. 내가 예전에 갖고 있던 거랑 완전히 다르잖아. 건조하게. 우리가 옛날 때와 비교하면 마법 세계의 기술이 많이 발전했지. 피가 나네. 해리는 거울로 얼굴을 확인한다. 망토로 상처를 누른다. 걱정 마. 흉터하고 잘 어울릴 거야. 내 방엔 어쩐 일이야, 헤르미온느? 시어도르 노트 일이 궁금해서 참을 수가 있어야지. 응? 그래서 네가 약속을 잘 지키고 있나 서류를 제대로 처리하고 있나 확인해 볼 겸 들렸어. 아, 그러진 못했네. 그래, 그렇네, 해리. 이렇게 어지러운 곳에서 어떻게 업무를 봐. 해리가 지팡이를 흔들자 서류와 책들이 막 차곡차곡 쌓여 더 깔끔한 더미들로 바뀐다. 해리는 미소를 짓는다. 이제 어렵지 않지. 하지만 여전히 방치하고 있지. 그나저나 여기 흥미로운 소식들이 있는데 산 트롤들이 그래폰을 타고서 헝가리로 가로지르고 등에 날개 문신을 한 거인들이 걸어서 그리스 바다를 건너고 늑대 인간들이 지하로를 완전히 들어가 버린 데다. 좋아, 그럼 가보자. 내가 팀을 꾸릴게. 해리, 무슨 말인지 알겠다. 서류 작업은 지루한 거지. 너한테는 아니야. 아니잖아. 난 내 서류를 처리하기도 바빠. 트롤이나 거인, 늑대 인간들은 마법세계에서 큰 전쟁이 있을 때마다 볼드모트 편에서 싸웠잖아.
그들은 어둠의 동맹들이라고. 게다가 우리가 방금 전에 시어도어 노트의 집에서 찾아낸 물건을 생각해봐. 심상치 않은 일일 수도 있어. 그런데 마법사회 법집행부의 수사쟁이라는 사람도 서류를 들춰보지 않고 별거 필요 없어. 현장에 나가면 다 듣는다고. 시어도어 노트 것만 해도 그래. 그래, 시간여행 장치에 관해 소문을 들은 사람도 나고 바로 조치를 취한 사람도 나야. 그렇게 야단칠 일이 아니라니까. 헤르미온느가 해리를 본다. 까다로운 문제다. 토피 먹을래? 론한텐 얘기하지 마. 말 돌리기는. 그래, 맞아. 토피 먹을 거야? 안 돼. 우리는 당분간 설탕을 끊기로 했어. 휴지. 그거 중독성 있는 거 알아? 어쩌겠어? 우리 부모님이 치과 의사였잖아. 언젠가는 반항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겠지. 마흔이 돼서 그러는 건 좀 늦은 감이었겠지만, 그나저나 넌 방금 대단한 일을 했어. 야단치는 건 절대 아니야. 그냥 가끔은 서류들도 좀 들춰보란 얘기야. 마법부 장관의 부드러운 권유를 생각해줘. 해리는 헤르미온느가 마법부 장관을 강조하는 이유를 알고 있다. 해리는 고개를 끄덕인다. 지니는 어때? 알버스는? 아빠로서 내 성적은 딱 서류 처리 수준인 것 같다. 로즈는 어때? 휴고는? 사실 론은 내가 자기보다 내 애서를 더 오래 보는 것 같대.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을까? 올해 부모가 될 수 있는 것인가? 올해의 마법부 관리를 될 것인가? 그만 가봐. 가족한테 가보라고 해리. 곧 호그와트 급행열차가 떠나고 신학기가 시작되잖아. 남은 시간이라도 좀 잘 보내. 그런 다음 맑은 정신으로 돌아와서 이 서류들도 좀 읽고. 정말 그런 것들이 심상치 않은 징조라고 생각해? 그럴 수도 있어. 하지만 그렇다 해도 우린 맞서 싸울 방법을 찾겠지. 해리, 늘 그랬잖아. 헤르미온느는 한 번 더 미소를 지어주고 토피 하나를 까 입에 넣은 다음 사무실에 나간다. 해리는 혼자 남는다. 그는 가방을 싼다. 해리의 사무실에 나가 복도를 걸어간다.
저세상의 무게가 어깨를 짓누르는 듯 하다. 그가 지친 모습으로 공중전화 박스에 들어선다. 그러곤 62442를 누른다. 공중전화 박스. 안녕히 가십시오, 해리포터. 해리는 마법부에서 나와 위로 올라간다. 친구들, 3. 우리 1막 7장까지 읽어볼게요. 1막 6장. 해리와 지니 포터의 집. 알버스는 잠을 이루지 못한다. 그는 계단 꼭대기에 앉아있다. 아래층에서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린다. 해리가 등장하기 전에 그의 목소리부터 들린다. 휠체어를 탄 노인이 그와 함께 있다. 에이머스 디고리였다. 디고리 어르신, 이해합니다. 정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지금 막 집에 들어왔고 마법부에 연락해 약속을 잡으려 했지. 그런데 그쪽에서 아이고 디고리 씨 어디 보자 2달 뒤로 잡아드릴게요 이러질 않아. 그래서 기다려봤어. 아주 참을 수 있게 말이야. 이렇게 한밤중에 집으로 찾아오시면 안 되죠. 애들 개학이라 한창 준비 중인데요. 2달이 지나니까 부양이가 오더군. 디고리 씨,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포터 씨께서 급한 용무로 자리를 비워 일정을 조금 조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약속을 다시 잡아도 될까요? 어디 보자. 2달 뒤가 좋겠군요. 그런 상황이 몇 번이나 되풀이했는지 몰라. 자넨 날 피하고 있어. 그럴 리가요. 그보다 저는 제가 마법사회 법 집행부를 맡고 있다 보니 책임이... 자네가 책임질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 네? 내 아들 케드릭 말이야. 케드릭 기억하지? 네, 아드님 기억하죠. 그래 이런 건. 볼드모트가 원하는 건 자네였어. 내 아들이 아니었지. 자네가 나한테 직접 얘기했잖아. 그다가 이렇게 말했다고. 나머지는 죽여라. 나머지라니. 내 아들, 내 소중한 아들이 나머지였어. 어르신, 아시다시피 저도 어르신 이 케드릭을 추모하고 싶어 하시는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만. 추모? 난 추모 따윈 관심이 없네. 이제 그런 건 됐어. 난 늙었어. 새 날이 얼마나 잘했다고. 난 자네한테 그 아이를 되찾아달라고 부탁하러 왔네. 아니, 애원하러 왔지. 해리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든다. 되찾아달라고요? 어르신, 그건 불가능합니다. 마법부 시간여행 장치가 있지 않는가? 시간여행 장치는 모두 파괴되었어요. 내가 이렇게 급한데? 급하게 찾아온 건 소문 때문이야.
꽤 믿을 만한 소문이던데 마법부가 시어도르 노트 불법 시간 여행 장치를 압수해 보관하고 있다군. 조사한다는 명목으로 내가 그 시간 여행 장치를 쓰게 해주게 내 아지를 부탁해줘! 길고 지독한 휴지. 해리에겐 지금 이 상황이 너무나도 어렵다. 알버스가 점점 더 몸을 기울이며 해리와 에이머스의 대화를 엿듣는다. 어르신, 과거에 손을 대시겠다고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 아시잖아요. 그 살아남은 아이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냐? 그중 한 번만 대체는 말이 하는데! 에이머스의 말에 해리는 괴로워진다. 해리는 굳은 얼굴로 생각에 잠긴다. 무슨 얘기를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시어도르 노트 이야기는 사실이 아닙니다. 어르신 죄송합니다. 델피, 안녕? 알버스는 델피를 보고 깜짝 놀라 펄쩍 뛰다시피 한다. 20대 보이는 한 여자가 계단에서 단호한 표정으로 알버스를 쳐다보고 있다. 델피다. 어머, 미안. 놀라게 할 생각은 없었어. 하지만 나도 예전에 계단에서 많이 엿들어봤거든. 거기 앉아서 말이야. 이렇게 계단에 앉아서 누가 조금이라도 흥미로운 얘기를 털어놓길 기다리곤 했지. 누구세요? 여긴 우리 집인데. 그럼 난 도둑이겠네. 네가 가진 걸 몽땅 훔쳐가려고 왔어. 금이랑 지팡이, 개구리 초콜릿부터 전부 내놔! 혹은 델피니 디고리일 수도 있고. 델피라고 불러줘. 저번에 돌봐드리고 있어. 에이머스 삼촌 말이야? 뭐 어쨌든 에이머스 삼촌 말이야. 뭐 어쨌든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지. 넌 누구야? 알버스예요. 역시 알버스 포터구나. 그럼 해리포터가 네 아빠? 좀 굉장한데? 그렇지 않아? 별로요. 아, 내가 너무 참견했나? 사실 학교 다닐 때 애들이 나더러 그랬거든. 델피니 디고리는 어디든 디밀고 다닌다고. 응? 제 이름 갖고도 많이 놀려요. 사이 델피는 주의 깊게 알버스를 본다. 델피! 델피가 가려다가 머뭇거린다. 그녀가 알버스에게 미소를 짓는다. 우리는 어떤 핏줄로 태어날지 선택할 수 없어. 에이머스 삼촌은 내가 돌보는 환자이기도 하지만 친척이기도 해. 내가 어퍼 플래글리에서 취직한 것도 어느 정도 그 때문이었고. 하지만 그래서 더 힘들어. 과거에 얽매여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사는 건 더 힘든 일이지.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델피!
어퍼 플레글리라고요? 성 오스왈드 마법사회 노인네 집에서 일해. 언제 한번 놀러. 네가 원한다면. 델피! 델피는 미소를 짓고 계단을 내려가서 발을 헛디뎌 넘어질 뻔한다. 그러곤 에이머스와 해리가 있는 방으로 들어간다. 알버스는 델피를 지켜본다. 네, 삼촌. 이분은 한때 위대했던 해리포터라고 한다. 이제 마법부에 들어가 너희처럼 차가운 사람이 됐다구나. 이제 평화롭게 해드리죠, 나으리. 이걸 평화라고 부를 수 있단 말입니다. 델피, 내 휠체어 줘. 네, 삼촌. 에이머스는 휠체어를 타고 방을 나간다. 남겨진 해리는 쓸쓸해 보인다. 알버스는 조심스럽게 그의 모습을 지켜보며 생각에 잠긴다. 2월 28일 The end. 1막 7장 다음에 읽겠습니다. 그럼 안녕!